공짜로 먹는 영단어입니다. 자, there are many bad customs and laws that ought to be abolished. 그러니까 to be abolished, to be abolish 해야만 하는 many 많은 bad 나쁜 customs 관습과 그리고 laws 법들이 있습니다. 자, 이때 to be abolished 할 때 이 abolish가 무슨 뜻이라 했어요? 앞에서 했잖아요. Abolish는 destroy 파괴하다 통째로, 그렇죠? destroy라는 뜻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abolish는 법률이나 제도나 관습 등을 destroy 하는 거니까 폐지하다, 없애다 이제 그런 뜻으로 이제 쓰이는 뜻이죠. Abolish는. 그래서 여기 이제 ABC 중에서 abolish 폐지하다, 없애다, destroy니까 이 A, B, C, D 중에서 가장 가까운 것은 destroy죠. destroy 파괴하다. A번에 여기 이제 reconsider를 보면요. 이 Re라는 것은 again이라는 뜻이죠. again. 그 다음에 이제 consider라는 것은 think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다시 생각한다. 그래서 이제 reconsider는 재고하다. 이제 그런 뜻이 되는 거고요. Criticize는 이제 비판하다. 이제 우리 이 criticize는 이제 비판하다는 뜻으로 우리가 자주 보는 단어죠. 그 다음에 여기 amend가 있는데 amend. 이때 A는 이제 away from입니다. away from. 그 다음에 이제 mend라는 것은 fault라는 뜻이에요. fault. 잘못, 흠. 그러니까 흠을 멀리한다. 흠을 멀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수정해야죠. 그래서 이 amend라는 것은 수정하다, 개정하다 이제 그런 뜻이 되는데 이때 그 mend라는 그 단어가 있죠. Mend가 이제 fault니까 무엇을 고치다, 개선하다 이제 그런 뜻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amend라는 것은 자, away from fault, 흠, 잘못을 멀리한다. 그래서 amend는 수정하다, 개정하다 그런 뜻이 되는 거예요. 자, reconsider가 뭐예요? Re는 again, consider는 think, 재고하다, 숙고하다 이제 그런 뜻이 되는 거고, criticize는 비판하다. 그 다음에 amend 할 때 mend는 fault, away는, A는 away. 그러니까 이제 흠, 잘못을 멀리한다. 그래서 amend라는 것은 수정하다, 개정하다. 그래서 abolish 이는 여기서는 이제 destroy가 이제 답이 되겠죠. Abolish 폐지하다, 없애다. 자, 이제 발음 한번 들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Abolish. Abolish. Abolish.
자, abolish 제도, 법률, 제도, 관습 등을 폐지하다, 없애다. Abolish는 destroy라는 뜻이기 때문에 폐지하다, 없애다 그런 뜻으로 쓰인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abolish라는 단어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공짜로 먹는 영단어. 자, 세 번째 끝났고요. 다음 또 네 번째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